자, 피톤치드 끝나면은 십사 라운드 바로 갈 거니까 십이 라운드 바로 준비해 주시고요. 연무, 야, 뭐야 이거. <laughs> 야, 이름 연무왕인데 무슨 씨 뭐야 이거. 자, 깔끔하게 격투는 우리 파이로가 멸종을 시켜드리겠습니다. 뭐야 얘, 기띠야? 이런 씨. 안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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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럴수가. 안돼, 내 기, 내 플레이어들아, 알라이시알라. 아, 짜증나네. 아, 이 느낌이 쎄한데, 이거? 느낌이 쎄한데? 오, 미리 발에 묻겠다. 음, 그거지, 지금. 자, 나름 지금 피톤치드님께서 머리를 쓰고 계시네요, 지금. <laughs> 불가리스. 야, 불가리스는 뭐야, 이거. 불가리스, 불가리스, 볼카모스, 볼카모스. 여기서 생각을 좀 잘해야 돼. 여기서 볼카모스, 볼카모스. 일단 내가 한 대 때리면 잡을 것 같은데, 이거? 깨뿔! 아, 와, 깨뿔. 어, 나비춤이라니 깨뿔 쓰잖아, 인간들아. 자, 이렇게 되면 속도가 똑같죠. 이래 되면 이제 내가 더 빠르지, 이제. 자, 이렇게 되면 제가 더 빠릅니다, 이제. 음, 뭘 쓰지? 일단 하나 더 날릴까? 아니면 일단 이걸 날려가지고 일단 잡아. 아, 모르겠다.
좋구나. 어. 어. <laughs> 어, 잠깐만, 생각 잘못했다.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생각 잘못했다. 어, 잠깐만, 생각 잘못했어, 이거. 어, 잠깐만요, 생각 잘못했어. 어이씨. 어, 망했어, 망했어. 아, 쟤 울메시아, 그리고. 아, 또 무슨 나비춤을 써요, 또, 그리고. 아, 어이가 없네, 이거. 안 돼. 이런 식으로 불타입을 내줄 수 없어. 이런 식으로 줄 수 없어! 란도니가 모든 걸 정리해주겠어, 이거. 가자, 란도나. 어, 피카츄님 반갑습니다. 날개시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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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개시기. 볼카모스가 근데 할 게 있나, 나한테서 근데? 깨뿔 있고, 날개식 있고, 나비춤 있고, 마지막 공격기 하나가 불타입 기술 아닌가요? 보통? 그럴 것 같은데. 아, 야단법석이구나. 야단법석? 장난해 지금? <laughs> 야단법석? 장난합니까 지금? 어디서 지금, 어디서 지금 벌레 따위가 지금, 어디서 지금 벌레 따위가 녹을라고? 짜잔. 음, 음, 격투불, 가속. 딱 보니까 메가진화인데 이거? 메가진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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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가진화. 벌레 타치, 벌레, 벌레 퇴치에는 역시 그란돈이 답이죠, 여러분. 불꽃으로 녹이기 바랍니다. 어, 무릎차기? 얼, 헐, 야, 어, 잠깐만, 무릎차기? 야이씨, 어이가 없네, 이거. 방어를 안 쓰고 무릎차기 쓰는구나, 지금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이렇게 되면은, <laughs> 잠깐만. 이렇게 되면은, 잠깐만요. 나, 이렇게 되면은, 상대방이 방어 쓰고 버티면은 지금, 방어 쓰고 가속 때리면은 올라가고, 내가 그걸 눈치채고 로코트 날리면은 또 올라가고. 아, 고민되네. 아, 고민되네. 어떡하지? 신청 끝났고요. 무차가 빗나갈 것이, 아, 과연 생각을 한번 꼬우실 것인가, 아니면은 안 꼬우고 바로 역, 역으로 생각해서 때릴 것이냐? 아, 미치겠네 이거. 진짜 가위바위보네 이거. 가위바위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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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 안 돼! 아, 미친 거 진짜. 야, 삽됐다 이거. 야, 삽됐어 이거. 야, 이 큰일 났는데 이거. 어, 망했어 이거. 어, 어떡하지? 어, 만나갔, 아, 야, 망했어 이거. 와, 미치겠다. 무차가 빗나가면 대박인데. 그렇죠 여러분? 무차가 빗나가면 대박입니다. 빗나가라 무차! 아, 안 빗나가잖아. 아씨. 아이, 불닭 주제 가속하고 있어 이거. 자, 오늘 많은 타입이 탄생하네요 오늘. <laughs> 막날이라고 오늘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탄생하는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자, 일단은 모르지만 일단은 불타입 일단 축하드리고요. 현재 드래곤이랑 불이랑 나왔고,